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지금 가끔 그 전화 같은 걸 받으면 전화 받는 분도 당신의 소중한 가족, 어느 가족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어딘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이렇게 들리면 저는 그걸 들을 때마다 좀 삐딱선을 타게 돼요, 선생님. 가족들을 늘 좀 상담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당신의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그러면 막 대도 된다는 소린가? 이렇게 들리거든요.
<laughs>
<laughs> 오히려 소중한 가족이라고 그러는데 막 대도 된다는 건가?
음,
하도 막 대하는 가족들을 상담하면서 많이 보다 보니까 뭐 이거 되게 기본적인 질문입니다만 가족들은 왜 막 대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이게 제 질문입니다, 선생님.
뭐가 많다고?
가족들은 왜 소중한 가족들한테 막 대할까요?
음, 막대할 데가 어디 있어요? 가족 말고. <laughs> 가까이 있는 사람이 대상이 되는 거지.
<laughs> 예. 예.
가까우니까 그런 거예요.
아, 가까우니까.
어. 멀리 있는 사람한테 가면 그건 시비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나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얘기하면 투정이 되는 거예요. 그 투정이 낫겠어, 시비가 나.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투정을 하는 사람도 모르는 바는 아니에요. 가족 사이에 아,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네네네네.
이래 생각은 들지만은 그래도 풀 데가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음음. 아.
그래서 가족은 그런 정서는 이해는 하겠지만은 어, 뭐라고 할까, 좀 다듬어 주지는 못하는 거예요.
네네.
왜 그러냐면 그 말을 들으면 나도 기분이 나쁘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대화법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이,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네네. 음.
어, 그 내가 현역에 있을 때,
예.
지금 아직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동국대가 앞에 가면 뭐 제1병원이라고 산부인과가 있어요.
어, 지금 있어요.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어,
예, 제 아들까지 태어나고 <laughs> 없어졌어요.
아주 옛날에는 이제, 어, 그 탤런트라든지 뭐 권력자라든지 돈이 많다든지 막 좀 그 레벨이 높은 사람들만 가는 거예요.
제일병원, 거기서 저희 아들 태어났습니다. 네. 음. 동국대 앞에 있었던, 네. 아, 그랬군요, 거기가. 어.
그게 내가 연세대학에 있을 때 토요일마다 하루를 이제 그 파견 나가서
네네네.
산모들의 혹시 이제 정신적인 문제 상담할 게 있으면 이제 도와주러 그래 나갔는데, 그게 아침에 대학에서 이제 수업을 마치고 환자 보는 걸 마치고 오후 1시부터 내가 이제 보는 거예요.
음흠. 네네네. 네. 음흠. 네네.
그래, 외래에 딱 들어서면 전화가 틀림없이 1시 딱 되면 나 바꿔달라고.
어, 예.
교환원이.
교환원이. 네, 네.
그때는 교환 전화가 있어요.
네네네.
선생님, 어디 어디에서 전화가 몇 개 왔다.
음,
어느 것을 연락해 드릴까요?
네,
아, 나 그 보고 첫째 놀랬고.
예.
왜 그러냐면 그 병원과 접촉하는 최초의 사람이 누구예요?
교환원 아닙니까?
교환, <laughs> 교환원이 뭐죠?
네네네네.
뭐 때문에 전화 걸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 전화 건 사람이 그 두 분 말하고 싶어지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사근사근 하기도 하고 말만 사근사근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사람한테는 전화가 연결이 돼야 되는 건가, 또 안 해도 되는 건가, 그리고 오기는 왔는데 전화번호만 가르쳐주고 이걸 판단을 해가지고 해주는 거예요.
음, 태도도. 아, 네.
아, 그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으로 접촉하는 데가 어딘가, 이것이 중요해요.
아, 네. 네, 네.
아무리 거기 뭐 명의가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문턱이 높으면 명의를 <laughs> 만날 수가 없어요.
아하. 아, 예.
그래서 이제 내가 그게 굉장히 인상이 깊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70 몇 년도인지 모르겠다.
음, 음.
우리나라 이제 전화 상담이 처음 돌았을 때 생명의 전화라고 했어요.
네네네. 생명의 전화에서. 어.
그 생명의 전화는 전화 상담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을 때예요.
네.
근데 호주에 있는 이제 월렌 워커라고 하는 목사님이 자기 신도가 하나 자살을 했어요.
아,
그때 전화가 있었으면 전화가 받고 뭐 그런 게 아니라든지 뭐 어떻게든지 통화를 좀 해서 뭐 살릴 수는 있었는데
음,
교회까지 뛰어오자면 또 시간 걸리고 말이지.
네.
이제 거기에 착안해 가지고 이 사람이 전화 상담을 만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게 세계로 퍼져가지고 이제 라이프라인이라는 이름으로 생명의 전화 지금도 이제 하고 있죠.
음, 음, 음. 라이프라인. 예. 음, 예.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laughs> 알아야, 나도 상담을 하지만은 이 전화 가지고 상담이 될까?
네.
의구심을 가졌지만은 그나마 그래도 경험 있는 사람들이 <laughs> 정신과 의사밖에 없었어요.
네네네.
그때는 상담원도 별로 없었을 때니까. 그래서 내가 가르치면서 토요일 날 이제 날짜를 정해가지고 실습을 나갔어.
네.
고날은 내가 받았어, 앉아가지고.
아, 직접.
이 사람들이 어떻게 질문하는가, 무엇을 알고 싶어서 질문하는가, 이걸 내가 이래 터득한 게 뭐냐면 전화라는 기기를 이용한 거지 상담의 방법은 똑같다.
네. 음흠. 아하, 단지 수단만 달라졌을 뿐 본질은 똑같다.
그걸 발견했어. 그렇죠.
네.
전화를 하는, 예를 들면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동안 서론이 있고 본론이 있고 결론이 있고 그런 거예요.
네네. 음흠.
우리가 대면 상담을 하더라도 그 도입부가 있잖아.
네.
알아야 되거든, 상대방을.
그렇지요.
탐색해가지고 알았다.
음흠.
그러면 이제 본질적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네.
치료를. 그 치료가 시작하면 이제 끝을 내야 되잖아.
네.
똑같은 거예요.
음흠. 음.
단지 전화를 통해서 내가 표정만 볼 수 없다 뿐이지 음성이 들리니까 또 음성 가지고 감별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네. 떨림이라든지 울림이라든지. 네.
그러니까 이제 문명의 기기가 지금은 전화가 아니라 텔레비까지 왔으니까 텔레비는 요새 줌으로 해가지고 상담 얼마든지 해주잖아요.
맞아요. 저도 줌 상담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또 어떻게 이게 변화되는지는 모르고.
네. 그렇죠. 선생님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그 선생님 말씀 중에서 그 제일병원의 교환은 그 사람이 바로 부모다, 가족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
그래서 세상에 태어났을 때 첫 경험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많은 세상의 명의들에게 내가 어떻게 접촉될 수도 있고 아예 차단될 수도 있는 게 그 전화 교환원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엄마가 중요한 이유는 첫사랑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
처음 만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게 처음이라는 것이 정말로 인생에서 중요한 의미, 무게, 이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정말 가족을 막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다가는 풀 수도 없지만 가족한테 편하게 대한다는 이유가 막 대하는 것을 합리화시킬 수는 없다. 이것이 첫사랑이고 첫 경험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보다 가족에게는 예의 있게 대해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남기신 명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가족처럼, 가족은 남처럼, <laughs> 이렇게 남은 가족처럼, 가족은 남처럼. 네, 그 말씀이 바로 가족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내가 교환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 경험을 통해서 우리 자식이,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세상에 좋은 명의를 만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가족을 어려워할 줄 알고 살아야 된다. 그 말씀으로 저는 선생님 말씀 이해가 되네요.
가족뿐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은 환자처럼 대해.
네. 아, 네. <laughs>
환자는 정상인처럼 대해.
에.
똑같은 말이에요.
아, 그렇군요.
이게. 그건 뭐냐면은 개인이 건강하다고 하더라도 속속들이 보면 병리적인 요소가 많이 있어요.
네네. 그렇지요.
또 환자라고 해서 전부 인격이 파괴돼 버리는 그런 건가?
음.
그게 아니에요.
네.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그걸 빼고는 나보다 훨씬 앞서 있는 사람이 많아요.
네네. 그러네요.
그 한 가지 예를 <laughs> 내가 들면 그 누가 피아노를 하나 준 건데 기증을 했어.
예.
그래서 이 피아노를 가지고 어떻게 할까 해서 금요 음악회라는 걸 만들었어.
아하.
금요일마다 이제 그 초청을 해서 뭐 피아노도 치고 노래도 하고 이제 음악 프로그램을 이제 한 바퀴 그 초청하려면 돈이 들잖아요.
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실습남 이과대학, 간호대학, 뭐 사회사업과 이 학생들 중에 재주 많은 사람들 많아요.
네네네네. 음흠. 네네네네.
이제 그거 가지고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했어요. 근데 한 번은 외부에서 내가 초청을 했어.
네.
초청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무료로.
네네네.
아, 급한 일이 있어서 오늘 고마워.
아, 펑크.
어, 시간은 다 됐는데.
어. 아이고, 급하네요.
아, 그래가지고 내가 학생들 모아놓고 너희들 중에 피아노 칠 줄 아는 사람, 피아노는 잘 치지만 또 레벨이 있잖아. 뭐 바이엘부터 시작해서 뭐 그래 제일 높게 오래 경험한 사람 이게 대신 좀 그렇게 기꺼이 나왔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laughs> 음. 네네네. 오.
그래가 피아노도 치고 한 시간 이제 스케줄을 끝냈어요.
네. 네.
그거 끝내면 이제 sharing을 해야 되거든.
네네네.
이
<clears throat>
음악회를 통해서 당신은 어떻게 느꼈느냐.
네네네네.
느끼는 그것이 자기가 문을 열어주는 거야.
음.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거니까 치료자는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게 제일 수월해.
네네네. 네.
안 열어주는 문을 자꾸 두드려가지고 <laughs> 들어가는 것보다 자기가 자연스럽게 문을 열어주는 그리 들어가는 게 제일 쉽거든.
오. 네. 네네.
그래 이제 그런 sharing을 이제 하는데 그 어떻게 들었느냐 그랬더니 환자 한 사람이 피아노 치는데 어느 소절 몇 틀렸다. 깜짝 놀라서 내가.
<laughs>
그래서 내가 <laughs> 피아노 친 학생 보고 그거 틀렸느냐 그런 게 틀렸다.
네. 네. <laughs> 와.
이건 내가 뭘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가 하면 자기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거는 예를 들어 잠이 안 와서 들어왔는데 잠이 안 오는 거 외에는 능력이 나보다 월등하다 말이야.
음. 네. 네, 네.
나는 말이지 이 도레미야 이것도 내가 잘 못 읽는 그런 음치에 속하는데 그래도 그 뭐야 강습소에 가서 배우고 뭐 그랬던 우리 학생이 자기 딴에는 잘 친다고 이제 쳤는데 환자가 앉아서 그 몇 소절 틀렸다.
네네네.
이제 이거는 뭐 누굴 비난하고 누굴 칭찬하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각자 가진 탤런트는 따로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병 그러면 전부 망가지는 줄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하. 네.
절대로 망가지는 게 아니에요. 정신과 환자 중에 천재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네. 음흠.
그러니까 유럽에서 그 르네상스를 통해 가지고 그 화가들이나 작가들 많이 나왔잖아요.
네.
그 중에 정신과 환자들 많아요.
아, 참, 쌤 말씀 듣다 보니까 세상 모든 사람 중에 버려야 될 걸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으며 얻어야 될 걸 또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그럼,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저렇게 구분해서 사람들을 차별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저 사람에게는 내가 또 뭘 얻을 수 있고 배울 수 있을까 하는 눈으로 바라보면 다 나의 스승이고 다 좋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시선을 가지는 게 참 환자를 정상인처럼, 정상인을 환자처럼, 가족을 남처럼, 남을 가족처럼 하는 것에 참 뜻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도 여러 유익한 말씀으로 정리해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너랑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